자, 다음. 박춘보. 자, 다음. 체류시간. 체류시간 체크 안 했다. 아이씨, 그럴 줄 알았다. 뭐였냐? 아이씨, 업무라고 써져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안녕하신가? 오케이, hello, hello, hello. 허허. 지금부터는 그럼 그거잖아. 아오지. 이제는 좀, 이제, 그래도 집어넣어야 되냐? 내 돈을 위해서 내 돈을 위해서 사람들을 아오지에 집어넣는다는 게 말이 되냐? 그래도 되는 거냐? 나야 좀 굶고 좀 춥고 그러면 되지만 저 사람들은 그냥 목숨이 걸린 일이잖아. 아오지로 넣어야 되냐? 밀수 이런 애들은 좀 넣을 법도 하지만, 밀수 이런 애들은 좀 넣을 법도 한데, 돈 주는데 왜 안 넣냐고? 돈 준다고 넣어? 돈 준다고 사람 죽이냐? 일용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면 넣겠지. 보통 사람이면, 아니 그 보통 사람이라고 넣어야 돼? 그럼 보통 사람 넣는다고 하면 학교에서 윤리는 왜 가르칩니까? 단순하게 게임일 뿐이라고 보면 안 돼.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고민은 해봐야 돼. 그러니까 뭐 게임에 돈을 주기 때문에 넣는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게임일 뿐이다. 이렇게 보면은 그런 거지만,
잘도 돈에 돌아가네. 흰구름 송구름 탐스러운 애기구름 짧은 샤스 짧은 치마 뜨거운 여름 비지땅 비지땅 흐르고 또 흘러도
그러니까 게임의 어떤 그 재화를 벌기 위한 어떤 생산 수단으로서만 본다면은 이게 그렇겠지. 그럴 수 있겠지. 하지만 이제 이게 어쨌거나 단순한 게임 지뢰찾기 같은 거는 아니잖아. 이게 어쨌거나 북한이라는 거를 배경으로 해서 만든 모드잖아. 문화어 패치. 아이, 또 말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런 거라면은 한번 여기에 내가 이제 감정이입을 한번 해보는 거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과연 우리는 얼마나만큼이나 다르게 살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흰 눈이 온 세상에 쌓이면 하얀 공장 하얀 불빛에 하얀 얼굴들 우리네 청춘이 저물고
안 그래요? 여권 제출하시라우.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배경은 북한 아니겠지. 왜 배경이 북한이 아니야? 문화어 패치에서는 배경이 북한이라고 할 수 있지. 사실상 북한보다는 좀 나은 국가일 수 있겠지만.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반동문자들 아니네? 몽땅 아우지에 쳐넣으라우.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오호, 윤성식이 보내준다. 가. 어? 잠깐만. 그 물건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laughs> GTA에서 사람 치고 다닌 거는 내가 일부러 쳤냐? 그거를? 야, 내가 GTA에서 사람 치고 다닌 게 일부러 친 거요? 게임 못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쳐진 거지?
아니, 당연히 실수로 죽이면 안 되겠지. 당연히 실수로도 죽이면 안 되지. 실수로 죽이면 안 되지만, 어쨌거나 실수였잖아, 그거를. 내가 일부러 죽인 건 아니잖아. 야, 죄라는 게 당연히 그 의도와 결과를 같이 물어야 되는데, 그래, 결과로 본다면야 당연히 내가 죄를 지은 건 맞지. 비록 게임이지만. 비록 게임이지만 죄를 지은 건 맞지만, 그럼 어쩔 거야. 그러니까 의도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면 책임을 지겠지만, 그래서 내가 지금 GTA 안 하잖아. 뭐 GTA 뭐 그러면 뭐 장례를 치러주는 게 있냐? 아니면 교도소에 가는 게 있냐? 어? 뭐냐 또. 아이씨. 어, 잠깐 뭐라 그랬냐? 오케이, 61. 박기성이 대화하면서 게임하기가 상당히 힘들구만. 백명학 맞고, 친구 만나러 3달 맞고. 야, 근데 힌트 그건 왜 안 주냐? 그거 58kg, 58kg. 그렇지. 아, 이거지? 이 사람 뭐 있네. 야, 왜 그거 안 줘, 나? 뭐 다음 사람이 와서 주겠지? 오잉? 왜 이걸, 이런 건 아우지를 보내야지, 이런 건. 이런 건 아우지를 보내야지. 어쨌거나 무기를 가지고 들어간다는 거는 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이 무기가 향할 곳이 내 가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보내는 게 맞지.
출입국 허가. 그래서 누가 오고 있네. 저 무기로 김정은 모가지를 따려고 했을 수도 있다. 그건 모르는 겁니다. 근데 무기라는 게 어쨌거나 남을 해치기 위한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게 무기잖아. 그럼 그랬을 때 그 확률을 한번 계산을 해봐야지. 얘는 왜 또 체중이 낮아? 그럼 몸수색 해봤자 쓸모없는 거 아니야? 뭐 체중이 오히려 낮잖아. 체중이 높구나. 뭐야? 없잖아. 관련, 뭐야, 그냥 살이 찐 거였어? 31. 자, 다시. 그냥 살이 찐 거였어? 그냥? 야, 근데 나 이 노래 별로다. 총파업 노래. 이건 안 들어야겠다. 총파업 노래는 좀 그렇다. 내가 안 그래도 지금 북한 노래, 북한 관련 게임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총파업 노래를, 민주노총 총파업 노래를 여기 브금으로 깔면 내가 걔네들을 북한 사람들이랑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엄연히 다르죠. 물론 이제 강성노조들은 내가 진짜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그거랑 그거를 동급으로 봐버리면 안 되지. 생년월일 맞냐? 생년월일 틀리잖아. 뭐 이번에 생일이 두 개라고 해보지 왜.
아씨, 싸가지가 없기 때문에 보낸다.
찬바람 소슬바람 산 넘어 부는 바람 간밤에 편지
김강우 씨, 난 지금 몹시 기분이 안 좋은 상태예요. 하지만 서류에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으니 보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베트남과 개성하고는 무슨 상관이죠? 에? 베트남과 개성이 무슨 상관이죠? 베트남. 베트남과 개성이 무슨 상관입니까? 난 지금 몹시 기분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난 지금 몹시 기분이 안 좋은데 감히 나를 지금 속여? 넌 아웃이다. 자, 다음. 난 지금 몹시 기분이 안 좋은 상태야. 자, 잘해. 넌 뭔데, 너는? 뭐냐? 문원준이? 문원준이랑 또 누구야? 아, 이강토? 문원준, 이강토? 오케이. 문원준이랑 이강토. 오케이. 병도김. 자, 가세요. 자, 다음. 뭐냐? 또 뭐냐? 신장? 신장이 있어? 신장이 뭐 여기 떠? 뭐야? 신장이 원래 뜹니까? 여자가 아닌데? 어, 맞구나. 베트남. 윤모고. 허허. 아, 배경에 줄선이 신장이야? 아, 그러네. 내가 이거를 가려놔가지고 못 봤네. 뭐라 그랬냐, 쟤? 아, 입국 가서. 그리고 몇 달? 몇 주 정도? 오케이, 방문 몇 주? 됐고, 여권번호. 석불문. 맞아. 가. 가. 자, 다음. 김용범이. 방문. 반년.
반년? 2주쯤? 오케이. 아우지로 보내야 될까 생각했어. 여권번호 맞지? 다 맞지? 다 맞아요. 남자야? 남자야? 오케이. 알았어. 김구식? 일자리를 구했다. 연구. 체류기간 6달. 김구식씨. 베이징? 베이징 사람이네요. 자, 가십시오. 자, 가. 김희진? 남자 맞아? 그래. 입국 만기일. 좋아, 잘 지켰고. 가오슝. 오케이. 야, 보내. 자, 다음. 시간이 없어요. 뭐냐? 성명? 성명 맞는 것 같은데. 아까 내가 성명 잘 본 것 같았는데. 여권이 틀려. 아, 제대로 된 서류는 무슨 놈의 제대로 된 서류야. 지금 업무집행 방해하고 있잖아, 지금. 아이, 뭐야. 오케이. 아내랑 삼촌은 왜 돈을 안 버냐? 아니, 다 보내는 게 아니라 보낼 만한 이유가 있어서 보내는 거 아닙니까? 예? 보낼 만한 이유가 있어서 보내는 거잖아요. 이강토. 그리고 또 누구라고? 문원준이? 이강토랑 문원준이. 자, 오세요. 제출하시라우. 친구를 만나러 갔다. 한 달. 오케이. 명운강. 이게 아니죠. 맞아? 아니잖아. 문원준이잖아. 문원준. 자, 보내줘. 가라우.
뭐야 또. 하, 위조된 입국 허가서냐? 벌써 위조냐? 아하. 조두순 씨. 통과. 14일. 그게 아니라 뭐 그래, 통과야. 뭐 입국 만기일도 맞는 것 같고. 가십시오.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오케이, 오케이. 아, 잘 받겠습니다. 자, 다음. 안 되긴 뭘 안 돼. 소비에트 초봉고 고초봉. 체류기간 며칠이야? 이틀 정도. 맞고, 맞고.